아, 다 샀겠지, 자기야. 이거 다 샀어.
어.
어. 그러면 저희 둘은 어때요? 저 박스에 나 들어갈 수 있겠는데?
응.
차차의 이사 프로젝트.
나 이사할 수 있을까?
내가 오늘 이제 잡돌이 시작해서 버릴 거랑 가져갈 거 재빠르게 분류하는 작업을 도와줄게.
어. 응. 응. 어. 오케이.
할래 말래 컨셉으로 어, 이거 버릴래 말래 버릴래 말래 해가지고 삼 초 안에 대답하지 못하면 다 버리는 거야.
할래 말래? 오케이, 오케이. 어. 알았어.
미련 없어. 왜냐면 삼 초 안에 대답이 안 나오면은 소중하지 않은 걸로 간주.
알았어.
근데 여기에 주로 뭐가 있죠?
여기엔 지금 거의 대부분 인형.
캐릭터 굿즈 같은 게 있는 거야?
맞아. 그래서 사실 버릴 거 없다고 생각해. 어, 우리
어, 플랜테이션 베이 바우처. 버릴래 말래.
버려. <laughs>
그 그런 게 아직도 있다고.
이건 살 줄 알고 쓴 건데, 산 건데?
쓸 줄 알고 산 건데.
어, 쓸 줄 알고, <laughs> 그래. 쓸 줄 알고 산 건데, 한 번도 안 써서, 저기, 저기, 저쪽에 똑같은 거 또 있어.
버려. 저 안에도 있어.
어.
버려.
버려?
어, 어차피 지금 안 쓰면 거기 가서도 안 써.
맞아.
버려.
응.
그냥 이 귀여운 쿠로미는 왜 버려?
그냥, 아, 쓸모가 없어.
이 다이어리에 붙여 이런 거. 아이, 버려 버려.
어. <laughs> 그렇게 계속 못 버리고 있다가, 이제서,
바로바로 붙여야겠지.
그래서 여기는 다 이런 메타몽, 치이카와 보통은 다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.
메타몽, 치카와
자기 맞아.
호롱이 내가 사준 거다.
다나기.
나나기 내가 사준 거다.
<laughs> 맞아.
진짜 이제 인형 사지 마라. 아니 근데 <laughs> 이거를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쳐박아 놓을 거면 왜 사는 거야?
아니, 전시할 거였지. 원래는 전시하려고 그랬. 근데 내가 그랬지.
뭘 그래?
피카츄.
아 귀여워. 버릴래 말래.
아, 절대 안 버려. <laughs> 그리고 자기 이거 쓸래?
어 어.
응.
아싸 게이드. 이거 열날 때 붙였었어?
아, 헐.
이런 거라도 붙이지.
그럴걸. 완전 생각도 못했어. 맨날 그냥 더.
열날 때 붙이는 건데.
그러네. 아, 이거 붙일걸.
그래 바보야.
다음에 열나면 붙일게. <laughs> 그리고 얘는,
마, 다키마쿠라야?
어? 뭔 소리야. 여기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끼워 놓, 이렇게 넣어놓는 이런 거였거든?
아, 오. 음, 가서 쓰면 되겠네.
음.
버려?
To-do list 쓸 거야, 안 쓸 거야?
안 쓰지.
안 쓰지.
응.
버려.
응. 이거, 이거 버려.
버려. School of Garbage Time. 이런 거 다이어리 붙이면 되겠네.
오!
인물 스티커.
오, 천재다. 이거 붙여야겠다.
그래, 다이어리 붙이고 이거 잘라가지고 쓰면 되겠네.
헐, 다이어리 붙여야겠다.
다이어리 붙여.
<laughs> 아싸. 이, <laughs> 여기, 여기 이렇게, 여기 이렇게 만든.
인물 스티커 왜 사냐? 여기 이렇게 이미 가지고 있는 거부터 쓰라고. 사지, 자꾸 사지 끼지 마시고 갖고 있는 거 먼저 쓰시라고요. 아이,
알겠어요.
이런 거 공개해도 돼요?
아, 이거 도마 이제 버려야겠다.
와, 와, 도마 색깔.
<laughs> 사 년 동안 그냥 적혀, 적혀만 있었다.
이건 너무하잖아. 이건 너무하잖아. 아니, 뒤에도 봐봐. 뭐야, 이게?
간장.
나 이, 이 분홍색이 뭐가 상해가지고 분홍색이 된 건 줄 알았어.
아이, 그렇지 않지. 이거 봐라, 꼼순이 배지.
헐, 귀엽다.
귀엽지?
이건 뭐야?
이거, 이거, 이게 뭐냐면,
어. 또 길고 긴 이야기의 시작이야?
길고 길진 않아.
긴 이야기야?
여기 똑같은 모양이 여기 있죠?
응.
어.
뭔 모양인데?
이거 엘씨케이.
그게 뭔데?
롤, 롤 경기 대전에서 했을 때 기념품으로 준 거.
이거 나랑 자기야.
다 뽑았던 거, 어.
나랑 나랑 후쿠오카 갔을 때 짐을 그대로 이렇게 들고 온 거구나.
맞아. 열심히 가차 했던 거. 그대로까진 아니야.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정리를 해서 이것저것 넣어놓은 거지.
이거는 안 버리지. 이거는. 아, 그건 버릴래. 이거는. 이거 안 버려. 이거는. 이거 안 버려. 이거는. 이거 안 버려. 이거는. 이거 안 버려.
아, 이것도 산 건데.
다 샀겠지, 자기야. 이거 다 샀어. 여기서 공짜인 게 어딨니? 다 산 거지.
공짜인 게 어딨니?
끝.
와, 진짜 자기랑 하니까 완전 순식간이네.
잘했지?
어, 대박이다.
또 올까?
<laughs>
<laughs> 짐 정리할 때 또 불러, 나. 칼퇴했어요.
두두.
뜨든.
두두두두.
귀여워.
이 모닥불에 이거 피우는.
어, 그니까 모닥불이 저거 진짜 불이야. 안 돼.
앙.
안 돼.
앙.
안 돼.
<laughs> 안 돼?
그러다 진짜 확 한다.
그럼 이제 나 이제 어 살구한테 분노의 주먹 맞겠지.
그러면 나 이제 나 삐진다.
어. <laughs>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셨어요.
다시 해볼까?
어. 아, 진짜 뿌듯해.
뿌듯해?
어, 내 알고리즘이 어떻게 이런 게 떠가지고 딱 내가 자기를 찾을 수 있었을까.
자기 핸드폰도 나만 생각하나 봐.
그런가 봐. 어떻게 자기랑 이렇게 찰떡인 이런 게 나타났을까. 아, 너무 행복하다. 아, 기대돼. 광어 김밥, 라자냐, 얼마나 맛있을까. <laughs> 기울이지 않아도 완벽하게 따를 수 있지?
와, 대박이네. 오!
너무 이쁘죠?
우와, 대박.
<laughs>
내 자기가 나를 위해 키티를 양보하고
다니엘이에요.
다니엘을 선택했어.
<laughs> 치부키티 보여?
티브 키티. 어, 보여.
아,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요. 아, 너무 기대돼요, 지금.
와, 맛있겠다.
아, 일단 냄새가 너무 좋아.
너무 맛있겠다.
냄새가 너무 좋아, 진짜.
리필했는데 우리가 그 사이에 회 다 먹어서 남은 묵은지랑 라자냐.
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겠?
내가 맨날 양식 먹을 때 묵은지 내놓으라고 소리 지르는데.
<laughs> 여긴 있어요.
아싸!
역시 최고.
역시.
아, 눈사람이 너무 귀여워, 진짜.
그니까, 아, 꽁이 같아.
헐, 진짜.
그치, 웃고 있는 거 꽁이 닮았어.
어. 꽁이다, 꽁이.
요리하는 여친 섹시하다.
섹시해요?
어머나. 요리하는 여친 허술하다.
<laughs> 오, 제법 그럴듯해.
오! 오, 맛있겠는데?
그치?
응.
냄새 좋아.
좋아, 좋아. 냄새가
<laughs>
<laughs> 좋아.
냄새가 좋아.
음, 음, 음. 내가 양식집에서 일했던 짬바를 치즈로 보여주겠어.
올.
양식집에서 일한 짬바 못 보여주게 됐다. 눈사람이 아니다, 이건.
자기야, 셀카로 찍고 있었는데?
응. 뭐?
양식집 짬바 보여주시죠.
얘가 좀 이렇게 동그랗게, 높게 동그랗게 돼야 되는데 안 돼.
음. 응. 안 돼? 짠.
우와! 대박.
제가 했어요.
맛있겠다. 바나나가 왜 이렇게 세냐? 와, 엄청 두꺼운데?
그래? 손맛 들어가.
맛있겠다. 짭짤하겠네. 바나나에서 왜 서걱서걱 소리가 나냐?
그니까 바나나 안 익었는데?
괜찮은데?
<laughs> 아, 성공했네, 나름.
좋은데?
Good.
귀여워.
나름, 나름 성공이야.
어, 나름 괜찮은데?
오.
어, 좋아요.
좋아요.
<laughs> 튜튜튜.
스파클링 와인이에요.
스파클링 와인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 차가워.
가자. 우리 오늘 딱 칠만 원만 쓰는 거야?
알았어. 칠만 원.
어, 오케이.
오케이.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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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만두다.
응.
진짜 귀여워.
응.
일 등 됐어요.
대박. 어, 설마 우리 그 꿈이 이걸로 된 거 아니야?
어? 어, 잠깐만.
나 똥 지린 꿈.
<laughs> 당첨 여기서 끝난 거야?
이걸로 끝난 거 같은데? 정말 알찬 시간이었다.
간만, 간만에 정말 행복하게 소비한 그런 날이었어.
<laughs> 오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펑펑 씀.
음. 진짜 그냥
우리 예산 칠만 원이었지만 얼마 쓰셨죠?
어. 십사만 원.
두 배 쓰셨어요. 전 십만 원 썼어요.
<laughs>
크리스마스 양말. 아, 으아.
왜 균형을 못 잡아?
뚱.
나고야 정통 장어덮밥.
덮밥을 누가 저렇게 써요?
<laughs> 아이씨, 갑자기 실내.
아, 갑자기 조금 신뢰도가 낮아지는데?
<laughs> 흠.
음, 다들 양식을 먹지만 우리는 양식 잘 못 먹고 사람 없는 데 가려고 장어덮밥을 예약했다.
맛있겠다.
맛있겠다. 음.
맛있어, 맛있어.
음. 나는 내가 이렇게 장어덮밥을 좋아하는지 몰랐다.
음. <laughs> 언제 알았어?
교토 갔을 때.
음. 가족들이랑?
응. <laughs> 너무 좋아.
진짜.
웃지도 못해, 이빨 시려서.
점점, 점점 빨라지는 발걸음.
<laughs> 점점 빨라져. 제발 자리가 있길.
진짜 자리 없으면 울어야 돼, 우리.
C, C의 자리 많네, 자기야. C의 자리 많다.
씨유 자리 개 많아. 씨유에 커피도 있어.
샤발 문 닫았잖아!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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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스타벅스 또 있어.
어, 가자.
오래, 오래 같이, 오래, 저기 뭐지? 오래 있었으면 좋았겠다 싶다.
음, 예쁘다.
진짜 이쁘다. 어.
나중에 저 데려가요.
좋아요. 같이 가요.
좋아요.
<laughs> 이, 이 가,
인상이 묘하게 다르다?
어, 그니까.
그치? 묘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자기랑 이렇게 할 수 있는 취미가 생겨서 좋다.
어. 응,
난 같이 하는 취미가 갖고 싶었거든.
나도. 우리가 잘 많이 없어.
그러면 가위 지금 내가 쓸 테니까 여보가 이거 킹스컷은 내가 자를게.
응. 띵 공장.
드디어 이 페이지를 쓰는 날.
짱 이쁜 페이지.
내가 아주 아주 공을 들인 페이지.
어. 난 항상 자기랑 같이 하는 취미가 있었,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
나도
자기가 배신했잖아.
무엇을?
같이 하던 취미 배신했잖아.
무엇을? 무슨 취미를 같이 했더라? 설마 오타쿠?
자기가 배신했어. <laughs> 하지만 좋아. 다시 생겼잖아.
<laughs> 그거는 이제 자기를 너무 좋아하게 됐으니까.
하나씩 해야겠다. 가지마. 가지마. 나도 가기 싫다. 가지마. 우리 집부터 가자. 내일 아침에 간다고 할까?
근데 그럴 수 없잖아.
맞아. <laughs> 맞아, 그럴 수 있어. 아, 이렇게 같이 있는 시간 너무 소중하다. 음. 근데 오즈모 포켓 쓰리가 엄청 그거여가지고 당장 사지 못하던데? <laughs> 사려고 보니까 품절이던데?
아이씨.
어.
아니 됐어. 오즈모 포켓 쓰리 사지 말고 내가 사달라고 하는 거 사줘.
어?
이, 있는데?
어, 어제 품절이었는데. 어, 지금 사야겠다.
아니 이거 사지 말라고.
오케이.
엉엉엉엉. 고마워.
아, 카메라 근데 나도 기대된다.
자기 여행 갈 때 내가 집으로 대령할게.
그래. 아, 좋아.
전화, 카메라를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.
아, 좋다. 아, 좋다. <laughs> 봐봐, 자기도 갖고 싶었지?
어,
그게 제일 갖고 싶었지? 그럴 줄 알았어. 봐봐. 아니, 그 카메라는 진짜 별로였어.
진짜?
음. 아이, 좋다.
응,
얼마나 좋아. 나 자기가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.
좋아.
응. 나도 좋아.
<laughs> 내가 유튜버? 봤어?
못 봤어.
자기가 맘대로 돌아가. 오, 뭐야?
자기 얼굴이랑 비교해. 어떻게 자기 얼굴보다 작냐? 진짜 작다.
너무 작고 아담하고 사랑스럽다, 그치?
응. 맛있어? 나 꼬들하면 좋아하는 거 알면서 이거 해야 되는데.
나 꼬들하면 좋아하는 거 알면서.
뭔지도 모르잖아.
응.
직업적인 운은 굉장히 좋고요.
음.
좀 눈치는 좀 없는 편이지만 꼼꼼하고 깐깐하고 주어진 환경에서 일을 아주 열심히 잘하는 편이다.
지금 남친이 있나? 응. 물어보는 거야.
아, 네.
어, 남자친구 있어?
<laughs> 네.
어, 남자친구는 동갑이야? 연하야?
연하요.
어, 연하하고 인연이 많더라.
오.
어, 내가 볼 때는 이십육 년, 이십칠 년이 결혼하는 운이거든.
오.
그래서 결혼하려고 얘기하고 있는 중이야?
<laughs>
아니면은 상황을 그냥 살펴보는 거야?
<laughs> 조금 많이 멀게 보고 있어요.
아, 더 멀리 잘 맞춰주는 편이다.
<laughs> 네.
보통은 네가 할 말을 하고 맞춰주는데 나는 할 말도 안 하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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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가 이러면서 그냥 산다.
<laughs> 그냥
<laughs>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이 나이를 먹을수록 훨씬 더 좋은 운기로 가고 있으니까.
어, 음.
꼭 뭐 직장에 만약 변화가 한다라고 하면은 해도 되는데 니는 그걸 안 할 거라서.
어, 너무, 너무 맞는 것 같아, 지금.
응, 응, 못 불안하고 겁쟁이고 겁이 많으니까 아무것도 네가 뭔 일을 즐기, 지르, 저지르지는 않아.
와.
어, 그럴 거다라고 <laughs> 보는 거야.
맞아.
어.
이십육, 이십칠에 결혼 안 하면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?
응, 응. 음, 한 삼십일 년도쯤.
<laughs> 삼십일 년,
오 년 후에.
오 년 후. 음.
음,
아, 근데 딱 생각한 정도긴 하다.
음.
자, 나는 금으로 태어났다. 금은 팔월, 구월, 시월이 나에게 필요한 달이거든. 근데 얘가 가을생이잖아. 그러니까 뭐 둘이 이제 남녀 궁합처럼 궁합은 자체는 좋은 거다.
어.
니는 만약에 시집을 간다 그러면 이십팔 년, 이십구 년에 시집가면 좋아. 이, 삼 년 후에.
지금 사귀는 사람이랑 결혼하나요?
응.
이십육, 이십칠 년에 연애운이나 직장운이 변화가 좀 있어.
아.
변화가 좀 있어. 근데 네가 변덕을 부리면. 그리고 내년에 여름, 이십육 년 여름이 둘이 좀 싸우거나 할 수 있어서 좀 조심 좀 해라. 근데 그 아이도 되게 고집이 세고 이기적인 아이거든, 네 남자친구도.
아, 그래요?
어. 근데 니한테는 잘 해주겠지만 네가 뭐, 뭐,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렇게 가시돋친 말을 잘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사는 거라서, 그치? 그래서 여기 내년에 오, 육, 칠월 싸우지 마라. 어.
그게 제가 변덕 부려서 싸우는 거예요?
음, 네가 좀 시비를 걸 수 있어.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저래서 마음에 안 들고 이러면서. 얘는 지금 결혼하는 운, 니는 이, 삼 년 후에 시집 가는 운.
그러면 네.
근데 뭐 지금 간다라고 하면은 뭐.
그러면 저희 둘은 어때요?
아, 둘이 아까 궁합이 좋다 그랬잖아. 남녀, 남녀 궁합처럼 잘 맞는다고 내가 아까 말했잖아.
네, 너무 잘 맞는.
<laughs>
아, 안녕. 아, 귀여워.
나 딱 내가 내가 알겠더라고.
어, 어, 어?
아, 친구 얘기가 막 나오다가 아, 우리도 막 친했는데 그런 친구가 있었어. 그러니까 친구 얘기했는데 그래도
그래도 우리 둘의 궁합이 좋다니.
그니까 나의 남자친구보다 우리 사이의 궁합이 더 좋아.
어, 맞아.
맛있겠다. 이거지. 역시. 짠.